꿈을 먹는 요정. 단잠나라에서는 잠자는 일이 가장 중요하답니다. 그래서 이름도 단잠나라고요. 그렇다고 잠을 많이 자거나 오래 자는 걸 중요하게 여기는 건 아닙니다. 그보다는 잠을 편안하게 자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거죠. 단잠나라 사람들은 잠을 잘 자는 사람은 마음도 따뜻하고 정신도 맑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단잠나라에서는 잠을 가장 잘 자는 사람을 왕으로 뽑지요. 이 나라에 단꿈이라는 딸을 둔 왕과 왕비가 있었습니다.